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화학명명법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单环脂肪이랑桥环, 螺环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单环脂肪입니다. 영어를 갖다 놨는데요. 한국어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근데 영어도 모르겠습니다. 네, 중국어로 갈게요. 单环, 이 환이라는 게 요렇게 환, 이런 애들, 요런 애들, 그냥 뭐 요렇게 돼 있는 애들을 환이라고 하는데요. 요런 아이들이 하나인 脂肪을 单环脂肪이라고 합니다. 이런 환이 존재하다 보니까 명명시 환이라는 단어를 꼭 표기를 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틀은요. 단일결합일 때 환땡완, 이중결합일 때 환땡시, 삼중결합일 때 환땡취라고 하면 되고요. 이 땡에 들어가는 건 이 전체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아이를 보면 총 6개잖아요. 그럼 얘는 이 땡에 들어가는 게 지가 되고 요 아이는 하나, 둘, 셋, 가불병, 삥이 들어가게 되겠네요. 요 아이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니까 띵이라는 게 들어가게 되겠네요. 자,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앞에서 제가 예를 들었던 간단한 아이죠. 가지도 없고 이중결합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마음대로 숫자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해볼게요. 아까 환, 땡, 완 요렇게 하라고 했잖아요. 단위결합일 때. 그리고 전체 개수가 6개니까 아, 지를 쓰면 되는구나. 그래서 환지완 요렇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가지가 있네요. 저번 시간 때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지아지랑 이지가 있을 때는 지아지에게 더 작은 번호를 부여해준다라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여기가 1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이지에게도 최대한 작은 번호를 부여해줘야 되기 때문에 2, 3, 4, 5, 6이 됩니다. 만약에 거꾸로 가게 되면 1번과 2, 3, 4, 5, 5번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꾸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1번에 지아지가 있고 3번에 이지가 있다라는 기본 배경 갖고 명명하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1번에 지아지가 있고 3번에 이지가 있고 그리고 더 이상 붙일 게 없으면 바로 아까 했던 환, 땡, 완을 쓰시면 되는데 전체 개수가 6개잖아요. 그러니까 환, 지, 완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요번에는 이중결합이 있네요. 그러면 뭐 이중결합에게 가장 작은 번호를 부여해줘야 되겠죠. 1, 2, 3, 4, 5 이렇게 됩니다. 보통 여기 머리에다가 1번을 주면요. 2번은 그와 이어지는 곳에 2번을 줍니다. 해볼게요. 1번에 뭐 C가 있는데 전체는 뭐 환이고 전체 개수는 5개니까 무이고 C, 아이고 쉽네. 이럴 수 있는데요. 요거 생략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1번이라는 걸 안 써도 여기에 C가 있으면 무조건 1번에 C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에 뭐 환무C 이렇게 써도 되지만 그냥 환무C라고 써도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이중결합이 두 개네요. 그러면 최대한 두 개에게 가장 작은 번호를 부여해야 하니까 여기를 1번으로 놓으면 되겠네요. 1, 2, 3, 4, 5, 6. 요 1번, 이중결합 앞쪽 1번, 그리고 요 이중결합 앞쪽 3번, 요 두 개의 C가 들어가면 가장 숫자가 작겠네요. 그래서 1번과 3번에 C가 있다더라 라는 기본 개념 깔고 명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과 3번에 두 개의 C가 있어. 근데 이 전체적인 거는 환에 대한 거잖아요. 그리고 전체 개수는 G이고, 그러니까 원래 이중결합이 하나였다면 저희가 환, G, C 요렇게 했을 텐데 지금 요 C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RC라고 쓴 겁니다. 어려운 거 없이 그냥 두 개면 RC, 세 개면 싼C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가지도 있고 이중결합도 있네요. 그럼 기본적으로는 이중결합에게 가장 작은 번호를 부여해주고 최대한 가지에게도 작은 번호를 부여해줘야겠죠. 그래서 여기를 1번으로 놔야겠네요. 그래야 이어져 오는 여기가 2번이 되고 3, 4, 5 요렇게 되니까요. 자, 근데 명명을 할 때는 이 가지를 가장 먼저 해준단 말이죠. 이 C는 뒤에다가 빼주고요. 그래서 쓸 때는 산, 지아지 라고 하고 1번에 1, 2, 3, 4, 5 환인데 뭐 전체는 5개니까 갑을병정 무해서 무가 되고 C가 되더라 라고 제가 썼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얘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산, 지아지, 환, 무, C 요렇게 써줍니다. 자, 다음 거 가볼게요. 다음 거는 이중결합이 4개가 있네요. 뭐 각자 뭐 잘 떨어져 있으니까 그냥 맘대로 번호를 부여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총 8개가 있네요. 그리고 이중결합이 4개가 있죠. 그러면 얘는 환, 전체 8개니까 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해서 신 들어가고요. 4개. C가 4개야. 이 전체적인 틀은 환인데 총 탄소가 8개가 있고 그 중에 이 C는 4개가 있어. 요게 끝입니다. 다음으로는 치아환팅에 대해서 볼게요. 치아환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이 두 개의 환에 공통적인 게 두 개. 어떤 게 공통적인 거냐면 탄 원자가 두 개인 게 공통적으로 있으면 치아환팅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보면 여기 다리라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요게 이 두 개 이상이면은 치아환팅이라고 합니다. 제가 두 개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뭐 두 개도 되고 세 개도 되고 하겠죠. 어쨌든 기본적인 게 두 개 이상일 경우, 공통적인 게 두 개 이상일 경우 치아환팅이라고 합니다. 치아환팅의 경우에는 이제 번호를 부여할 때 치아오토에서부터 번호를 부여한다고 했는데요. 이 치아오토가 여기다, 여기를 말해요. 여기 X로 표시해 볼게요. 요 X인 두 곳을 치아오토라고 하는데 이 둘 중에 하나에서 번호를 먼저 부여받으면 됩니다. 저는 위에를 한번 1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큰 환부터 번호를 부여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 작은 쪽이 아니고 요 이쪽으로 번호를 부여해줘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1, 2, 3, 4, 5, 6, 7, 8 요런 식으로 번호를 부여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单环脂肪에서는 이 환이 하나여서 저희가 환이라는 단어를 하나만 썼잖아요. 근데 이 치아환팅에서는 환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얼환이라고 해줘야 되고요. 이 얼환 뒤에는 요렇게 요 지금 밑에 써 있는 거 있죠. 요게 들어가야 됩니다. 꼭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저희가 화학식을 보고 명명을 하기도 하지만 명명된 걸 보고 명명법, 그러니까 명명이 된 걸 보고 화학식으로 옮기기도 하잖아요. 그때 요게 없으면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큰 환탄소 개수, 작은 환탄소 개수, 최후에 있는 탄소 개수라고 물론 이상하게 써놨는데 뒤에 문제를 풀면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이 치아오토에서 번호를 시작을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1번을 줄게요. 그리고 큰 곳부터 먼저 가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2번이 되겠네요. 3, 4, 5, 6, 7, 8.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는 이중결합도 없고 가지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얼환 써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까 가로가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큰 환에 있는 탄소 개수. 자, 지금 여기가 큰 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4를 써줍니다. 그리고 작은 환의 탄소 개수인 2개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이 마지막에 오는 건 이 다리에 있는 탄소 개수인데 사실 요 치아오토들에 있는 거는 신경 써주지 않고요. 예를 들면 이게 요렇게 될 경우가 있어요. 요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요렇게 돼 있는 경우에는 요 중간에 있는 애의 개수를 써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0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二环四二零 쓰고요. 전체 개수 8개니까 신, 그리고 이중결합 없으니까 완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기본적인 틀은 아까 单环脂肪烃에서 했던 것처럼 환 전체 개수 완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그냥 이게 얼환으로 바뀌고 안에 규칙을 넣어줬구나 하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이중결합도 있고 이제 치아오의 중간에 뭐가 생겼네요. 자, 그럼 일단 치아오토에서 번호를 먼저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1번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중결합에게 작은 번호를 부여해야 하는 거니까 1, 여기로 가야겠네요. 2, 3, 4, 5, 6. 자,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하나 있잖아요. 이 치아오에 있는 애들은 가장 나중에 번호를 부여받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7번이 됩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지금 가지는 없으니까 그대로 얼환 먼저 써주면 되겠네요. 얼환 쓰고 아까 했던 것처럼 뭐 큰 건데 여기는 뭐 지금 둘 다 뭐 똑같으니까 상관없이 그냥 여기 두 개 있고 왼쪽에도 두 개 있고, 근데 보면 지금 이 치아오에서 여기가 존재하잖아요. 여기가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환, 얼, 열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2번에 이중결합이 있잖아요. 그래서 2 쓰고 전체 뭐 환 전체 개수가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7개네요. 7개. 그러면 껑이 되겠네요. 껑, 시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가지도 있고 이중결합도 있고, 근데 나는 이중결합에게 가장 작은 번호를 부여할 것이다 라는 마음가짐 필요합니다. 자, 일단 치아토에서 먼저 시작해야 되니까 여기 1번으로 하고요. 이중결합이 있는 2, 3, 4, 5, 6. 여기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여기 두 개 번호 어떻게 부여하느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러면 5번, 6번에 지하지가 있고 2번에 C가 있구나. 요거 알고 명명하시면 되겠죠? 일단 5번, 6번에 지하지가 두 개가 있으니까 얼지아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얼환 하시고 요 오른쪽에 두 개, 왼쪽에 두 개, 중간에 두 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2번에 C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전체 개수 몇 개죠? 8개니까 신, 시라고 쓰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다음에는 이제 螺环烃인데요. 螺环烃은 이제 桥环烃과 다르게 한 개입니다. 공동인 아이가 한 개인 걸 螺环烃이라고 하는데요. 뭐 간단하게 해보면 요런 애는 지금 여기 단 한 개만 겹치잖아요. 요런 애들이 螺环烃이 됩니다. 기본적인 명명법은 桥环烃이랑 매우 비슷하고요. 일단은 이 螺原子와 근접한 탄소부터 번호를 부여합니다. 지금 이 위에 그림 그려놓은 것 중에 파란색으로 칠해진 이 부분이 螺原子고요. 요거와 근접한 탄소로부터 번호를 먼저 부여받게 되는데요. 이 밑에를 보면 작은 것부터 큰 순서대로잖아요. 그러면 작은 거인 오른쪽에 있는 애부터 명명을 해야겠네요. 1, 2, 3, 4, 5, 6, 7, 8, 9 이런 식으로 명명을 하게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螺环烃이기 때문에 螺를 꼭 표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桥环烃이랑 마찬가지로 요 아이가 螺 뒤에 붙어야 되는데요. 명명을 할 때 요런 식으로 쓰게 되겠죠. 근데 얘는 지금 그 치아오 그 부분에 뭐 두 개, 세 개 오는 게 아니고 단 한 개이기 때문에 두 개만 써주면 됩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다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이 螺原子 근접해 있는 아이부터 먼저, 작은 것부터 먼저 부여받으니까 1, 2, 3, 4, 5, 6, 7, 8, 9입니다. 그리고 이중결합이나 가지가 없으니까 그냥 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괄호가 오죠. 여기서 저희가 번호를 부여할 때 작은 것부터 부여했기 때문에 작은 애들 개수를 먼저 써주시면 돼요. 총 3개니까 3개 쓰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 개수가 9개니까 N, 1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볼게요. 이번에는 이중결합도 있고 가지도 있고, 근데 그걸 떠나서 일단은 작은 것부터 번호를 부여하라고 했고, 그러면 여기가 1번이 되겠네요. 뭐 여기 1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위에부터 할게요. 1, 2, 3, 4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이제 큰 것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중결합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이중결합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이렇게 했을 때는 이중결합에게 무조건 작은 번호를 부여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가야겠네요. 5, 6, 7, 8, 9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1, 3번에 지하지가 있게 되고 5번에 C가 있구나. 요거 알고 같이 명명해 볼게요. 일단 가지부터 해줘야 되죠. 1번, 3번에 지하지가 2개니까 얼지아지, 그 다음에 이중결합은 마지막에 써주니까 로어 하시고 작은 것부터 해줘야 되죠. 하나, 둘, 셋, 3개 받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이렇게 하면 로에 대한 기본적인 명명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5번에 C가 있는데 우리 전체 개수가 9개였으니까 N, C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더 많은 문제는 나중에 기본 개념하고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예, 끝.